우량한 자산이면 무조건 사도 되나요? 우량한 자산, 예를 들어서 압구정 현대아파트, 아니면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애플 주식, 아니면 엔비디아, 아니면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삼성전자, 우량하니까 그냥 사면 되나요? 현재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30억 정도라고 해볼게요. 30억이 있으면은 바로 사시겠어요? 우리가 시장에서 관찰하는 것은 무언가요? 바로 가격이에요. 근데 시장에서 가격이 항상 가치를 반영할까요? 장기적으로는 실질적인 가치의 가격이 수렴할 수도 있겠지만 단기적으로는 그렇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즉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효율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가격이 가치를 반영하고 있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량한 자산이라고 그냥 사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투자자들은 아니지만 일부 투자자들은 투자 활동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럼 우리는 어떤 자산을 사야 돼요? 우량주면 무조건 사도 되는 거예요? 우량주라고 그냥 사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투자의 목적이 뭔가요? 그래요. 우리 돈 버는 거예요. 근데 투자를 하면서 왜 돈을 잃죠? 많은 원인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살려고 하는 자산의 가치가 얼마인지 고민하지 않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비싸게 사기 때문이죠. 주식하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격과 거래량만 보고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을 뭐라고 해요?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런 걸 잘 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때요? 잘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확률적으로 유리한 게임일까요? 심지어 가격과 가치를 구분하지도 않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우리가 살려고 하는 자산의 가치가 얼마인지 고민해 보라고 사는 거예요. 즉, 가치평가, 영어로 valuation. 그럼 가치평가 valuation 어떻게 해요? 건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건물이 연간 1,000만 원의 월세를 준다고 가정해 볼게요. 여기서 세금 고려하지 않을게요. 근데 내가 그 건물을 사는데 전액 대출로 가져왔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연 5%의 이자를 낸다고 해볼게요. 그럼 건물의 가치는 얼마예요? 현재 월세 수준, 연간 1,000만 원 기준으로는 건물의 가치가 약 2억 정도라는 거예요. 2억. 이게 현재 이 건물의 가치라는 거예요. 아주 단순화해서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valuation 할 때는 좀 더 복잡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이 기본적인 원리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사기 전에 사려고 하는 자산의 가치를 고민해보면 뭐가 좋아요? 적어도 산 다음에 물리지 않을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100%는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확률 게임을 해야죠. 확률의 기대값 역시 장기적으로 확률에 수렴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즉 잃지 않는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말했잖아요. 투자의 첫 번째 원칙, 잃지 말 것. 두 번째 원칙, 첫 번째 원칙을 지킬 것. 우리는 이제부터 우리가 사려고 하는 자산의 가치를 고민해 봄으로써 그 물리는 확률을 최소화해 보자고요.
정리하자면 우린 이제부터 투자를 할 때 시장에서 가격을 관찰하지만 그 가격과는 별도로 우리가 사려고 하는 자산의 가치가 얼마인지 고민해서 그 가치보다 가격이 낮을 때 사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적어도 물리는 확률을 확연히 낮출 수 있다. 그리고 운이 좋으면, 잘 되면 돈을 벌 수도 있다. 자, 가치평가, valuation이 이 주제가 사실 처음 듣는 분들에게는 생소할 수도 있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앞으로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볼 테니까 호기심을 갖고 계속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어요. 누구나 아기이고 걸음마를 걷고 학생이었던 시기가 있잖아요. 구구단 외우고. 투자로 성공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같이 공부를 해보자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태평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